17번. 내용 일치하지 않는 건 실제적으로 이런 문장은 풀어줄 필요도 없습니다. 그죠? 자, 구문도 없어요. 자, 기본적인 우리가 상식적인 거 봤어요. 자, 이 차 문화가 언제 생겼다? During the Victorian period. 그죠? 빅토리아 여왕 시대에 생겨난 거죠. 자, 그 다음에 It was served in the low part of the afternoon. 여기서 해석이 안 되네. Low part of the afternoon. 이른 오후인데. 그죠? 오후가 낮아졌어. <laughs> 이걸 한국말로 뭐라고요? 이른 오후라고 합니다. 알겠죠? 이른 오후에 차를 마신 사람은 귀족층이다, 노동자층이다? 귀족층이었죠. 이 사람들은 음식하고 같이 먹었어요? 아니면 차하고 간단하게 먹었어요? 간단하게 먹었다는 거죠. 자, 얘네들은 small bite were served. 자, 약간의 먹을 것만 제공되었다 이거죠. 여러분이 읽을 때 bite, small bites 하니까 또 뭐지? 조그맣게 물어뜯었다, served 되었다 이렇게 해석해서 해석이 안 되는 거야. 됐어요? 지문을 많이 읽으세요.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 High tea was practiced. 자, high tea라는 것은 이렇게 사용되었습니다. Practiced by working class. 노동자 계층에서 사용되었습니다. 라는 문장이죠. 보니까 자, 3번이 틀렸죠? 정리하고 넘어가세요.